안녕하십니까. 감사스마일입니다. 2022년 9월 29일 목요일 아침 방송 즐겁게 해보겠습니다. 오늘의 한 줄 명언은 누군가와 가까운 친구가 되는 데는 많은 이해심과 시간과 신뢰가 필요하다. 인생이 뿌리채 흔들리는 시기가 찾아왔을 때 친구는 가장 귀중한 재산이다. 에런 밀러 18세가 이야기를 <clears throat> 해주셨는데요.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친구가 정말 가장 귀중한 재산이라는 거는 제 방송을 들으신 분들도 알고 계시겠지만 정말 가장 힘들 때, 인생이 뿌리채 흔들릴 때 정말 진정한 친구를 알 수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방송에 앞서서 광고를 하나 하고 가겠습니다. 소나무 작가님 박재익 작가님의 초대전이 10월 8일부터 10월 17일, 다음 달 토요일부터 그 달 17일까지 향암미술관이라고 해서 경상북도 울진에 있습니다. 저에게 지금 이렇게 도록을 보내주셨는데 정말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보시게 되면 소나무 그림이 정말 멋있습니다. 제가 우리나라에서 단연코 소나무 그림으로는 최고다, 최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혹시 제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 중에 혹시 소나무 그림을 갖다가 정말 이렇게 도록으로 보시는 것보다 정말 직접 가서 보시면 훨씬 더 좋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이해가 되시는 분들은 경상북도 울진에 가셔가지고 한번 보시라는 말씀 드리고요. 추가적으로 감사스마일 찐팬분들 중에 박재익 도록 서양화 소나무 그림을 갖다가 희망하시는 분들은 감사스마일 개인적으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10분 정도 제가 선물로 드릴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개별적으로 특별로 보내드릴 수는 없고요. 저희 부동산에 방문해서 필요하신 분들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라는 말씀 드리고요. 박재익의 소나무 그림은 숭고하고 아름다운 서정시 같으며 인간 본연의 노스텔리어적인 감흥을 준다. 소나무 곁에 등장하는 까치는 정적 이미지를 지님과 동시에 동적 정감을 주며 삭막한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위로가 되기에 충분해 보이고요. 서오능의 소나무 때문에 제가 박재익 화가님을 알게 됐는데 벌써 2년이 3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네요. 아무튼 뭐 이번에 그 향암미술관에서 서양화 초대전 꼭 성공적으로 잘 치러지시기를 다시 한번 감사스마일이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드릴 주제는 머랜딩의 재테크 왜 하니 아파트 이름의 변천사, 아파트명이 길어진 이유 5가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대체로 이제 한국의 주거 방식이 이제 아파트 공화국, 아파트 생활권으로 바뀌었는데 왜 이렇게 아파트 이름이 길어라고 지금 이야기를 합니다. 머랜딩님께서도 어릴 때 삼성 아파트에 살았다고 합니다. 감사스마일은 제가 군대 생활하면서 처음 아파트를 살아본 게 관사에서 이제 독신자 숙소 BOQ에서 이제 살았던 게 처음이고, 그 뒤로는 계속적으로 거의 아파트에서 거주하고 있었고, 지금 현재도 지금 아파트에서 거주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그때는 뭐 삼성 아파트, 뭐시기, 힐스테이트에서 평균 뭐 4자에서 5자였던 것과 과거와 달리 지금은 평균 한 10자 정도로 길어진 아파트 이름이라고 합니다. 재미삼아서 알고 있으면 좋은 상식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아파트 이름의 패러다임 변화를 갖다 한번 살펴보시고 이름이 길어진 이유 5가지를 정리한다고 합니다. 아파트 같은 경우에 우리나라 최초의 아파트는 마포아파트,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마포 아파트가 제일로 먼저 생긴 아파트라고 합니다. 동대문 아파트가 이제 당시 연예인 아파트라고 불렸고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동대문 아파트, 지금 서울 미래유산으로 지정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공무원 아파트, 동부 이촌동에서 지어졌던 66년도 공무원 아파트 1층, 2층, 3층, 4층 복도식으로 지금 지어진 것 같고요. 1970년대부터 한강 일대 개발이 진행되면서 아파트들이 우후죽순 생겨나기 시작했고요. 지역 이름과 건설사명을 합친 네이밍, 회사명 대신 별도의 명칭을 활용해가지고 이름이 이제 길지 않고 짧았는데 이촌동 한강맨션. 맨션이라고 하면 다들 뭐 아파트라고 생각하지 않는 분들이 계시는데 아파트고, 또 일본 같은 경우에는 맨션이 아파트라고 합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하고요. 여의도 시범 아파트 1971년에 한국 최초인 고층 아파트입니다. 이제 고층 아파트라고 하면 제가 보니까 10층 이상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층 정도 된 것 같은데 아마 서울 여의도 시범 아파트 단지 정문에 있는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고온수 중앙난방을 최초로 도입했던 게 반포 주공 아파트라고 합니다. 72년도에 지어졌고요. 그 다음에 민영 아파트가 대중화된 초석이 다들 알고 계신 압구정 현대아파트. 아직까지 압구정 현대아파트는 있습니다. 아직까지 재건축 못하고 지금 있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개포주공 3단지 80년대 이제 DH 아너힐스로 재건축되었던 개포주공 3단지. 정말 이게 개포주공 3단지의 모습이고요. 이게 이제 재건축 해가지고 DH 아너힐즈라는 그렇게 됐습니다. 여기서부터는 회사명 대신에 별도의 명칭을 활용한 예시고요. 장미 1차 1979년 잠실, 그 다음에 진주아파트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로 재건축됐고요. 지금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 조감도인데 지금 재건축을 위해서 이주 철거 진행 중에 있다고 하는데 이제 곧 이제 들어서겠죠. 그 다음에 미성아파트 압구정 1987년도. 지금 제가 알고 있기로 미성아파트는 아직까지 지금 존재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중계 무지개 아파트 91년도, 이렇게 지금 되어 있는데, 이때만 해도 이제 브랜드라는 개념이 도입되면서 이후에 아파트 이름의 변화가 시작됐는데, 대표적으로 예시를 들자면 광주 전남 공동혁신도시, 빛가람 대방 엘리움, 로얄 카운티 1차, 2차 이렇게 해서 광주 전남이라든지 공동혁신도시, 빛가람, 대방 엘리움, 로얄 카운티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이제 5가지가 이제 들어가면서 네이밍이 길어지게 되었다라고 지금 하는데, 머랜딩님께서 이제 이렇게 네이밍이 길어지게 된 이유가 무엇일까 이제 가볍게 이제 5가지 이유를 들었는데, 첫 번째로 브랜드 아파트의 등장입니다. 브랜드가 이제 결정적인 시초가 됐고, 성공적으로 분양을 마무리했던 보정 기흥 이편한 세상 대림 1차, 그 다음에 내대지 마을 죽전 이편한 세상 2003년도에 있었고, 이를 목격한 많은 건설사들이 자사 아파트명을 특색 있게 짓고자 브랜드에 대한 프리미엄 열풍이 불기 시작했는데, 이때 이제 특징이 연상되는 명칭으로 해서 이제 일명 이제 펫네임으로 똑같은 건물 이름 하나만 바꿨을 뿐인데 브랜드 런칭과 대중들의 큰 호응을 좀 받기 시작을 했고, 이에 따라 가지고 이제 건설사들께서 네이밍에 대해서 이제 저는 이 네이밍도 어떻게 보면 브랜드다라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래서 단지의 특성이 연상되는 단어를 활용하기 시작했는데, 아파트 펫네임이 이제 이때부터 생겨났습니다. 리버, 레이크. 그러니까 리버라는 거는 강이 근처에 있다는 거고, 호수 조망권이 있는 거는 레이크가 들어갔고요. 인근 공원이나 녹지가 있는 경우에는 파크라든지 포레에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직관적인 특색이 들어가기 시작했고, 일전에 정리했던 내용을 참고해달라고 하는데 일단 시간 관계상 넘어갈 수 있도록 하고요. 그다음에 세 번째로는 택지 개발과 브랜드의 만남. 그러니까 신도시 건설 같은 경우에는 택지 개발을 통해서 이루어졌는데, 도시의 이름이 이제 분당 일산에 있어서 이제 빈 땅이었는데 이제 택지가 단지가 들어서게 되면서 이제 마을의 이름이 생긴 거죠. 분당 일산, 그러니까 한솔 마을로 해가지고 이제 상록 우성 분당에 있는 1995년 택지 개발 사업이지만 당시 이름은 단순 명료 그 자체였다. 그 다음에 꿈라이프 92년도에 평촌에 있었던 아파트 꿈라이프, 그 다음에 일산의 백송에 있는 백송 우성 아파트, 이렇게 되어 있는데, 브랜드화 작업이 들어간 게 이제 아마 본격적인 게 2000년대 이후입니다. 그러니까 택지 개발로 진행된 2기 신도시부터는 시너지 효과를 위해서 작명의 변화가 생긴다. 판교원 11단지 1스테이트. 이제 삼송 같은 경우 예를 들게 되면 삼송의 예를 들어 20단지 2차 아이파크 이런 식으로 지금 단지가 들어가면서 택지지구에 1단지부터 예를 들어서 이제 삼송 같은 경우에는 뭐 20단지까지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22단지까지가 있고 23, 24단지가 있는데 단지명을 갖다 쓰면서 이렇게 단지명을 쓰고 이제 그 뒤에 건설사에 있는 브랜드를 갖다 붙인 거죠. 예를 들어서 이제 호반에 있는 22단지 호반 베르디움 아파트, 삼송 호반 22단지 이런 식으로 22단지 호반 베르디움 아파트 이렇게 이제 이름을 붙였습니다.
백현 5단지 휴먼시아, 백현동에 있는 5블럭, 그러니까 5단지로 해가지고 이제 휴먼시아가 들어왔다. LH에 이렇게 5단지를 쓰게 되면 이제 5단지 이렇게 들어가면서 이렇게 이제 한 10자 정도로 9자에서 10자 정도 들어왔는데, 네 번째 이유로는 이제 컨소시엄이 등장했습니다. 2개에서 3개 건설사가 합작하는 아파트가 이제 들어오게 되면서 이제 한 개의 건설사가 단독 시공권을 따냈다고 하면 2008년도 서브프라임 모기지를 겪고 난 다음에 수많은 건설사들이 줄도산하게 되고, 이에 따라 가지고 건설사에서도 리스크를 갖다가 감당하기 어렵기 때문에 이제 2개 내지 3개 건설사들이 한꺼번에 이제 들어오면서 컨소시엄 아파트들이 생겨나서 동탄, 시범, 다음마을, 월드 메르디앙, 반도 유보라. 여기 딱 보면 느낌 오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월드 건설이라든지 반도 유보라 건설이 이제 두 개로 해가지고 이렇게 들어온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지금 되어 있고요. 또 철산 래미안 자이, 여기도 이제 래미안과 자이, 삼성물산과 GS건설이 이제 같이 해서 컨소시엄이 들어왔다. 제가 생각했을 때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이 다섯 번째입니다. 대세 따라하기, 유행이 된 현상 자체를 따라하게 되는데, 당장 주변에서도 동일한 예시를 볼 수가 있고, 또 유명 연예인의 공항 패션이 기사화되면 관련 상품이 순식간에 팔리는 걸 봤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무지성으로 따라하게 되는 모방주의보다는 대세를 따라가는 것이 사람의 습성인가 보다라고 하면서 레밍 신드롬이 생겨났습니다. 그래서 아무 생각 없이 무리를 따라서 집단적으로 행동하는 현상이 레밍 현상이라고 하는데, 최초 아파트가 지어졌을 때보다 이제 작명 방식이 비슷했던 것처럼 브랜딩화는 새로운 마케팅 전략이 되고, 이 전략이 자리 잡게 된 건 아마 사회적 현상, 그리고 새로운 것과 기존의 것을 결합하면서 시너지 효과를 창출해내는 창조성, 여기서 새로운 것이란 아파트 펫네임이라는 신개념 마케팅 전략이 들어오면서 반대로 기존의 것이란 브랜드와 택지 개발이 만남으로 해가지고 컨소시엄 같이 경제 정세라든지 시대상이 반영되어 탄생한 유행들까지 모든 것이 유기적으로 얽히면서 현재 우리가 자연스럽게 길어져 버린 명칭들과 마주하게 된 것이라 생각된다라고 지금 머랜딩님께서 이야기해 주셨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이제 아파트라는 거는 저는 이 주거를 떠나서 우리 대한민국의 어떻게 보면 인생의 한 부분, 삶의 한 부분으로 지금 많은 부분이 전환됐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물론 아파트 이름의 변천사도 중요하지만 아파트명이 이제 앞으로도 짧아질 일은 없을 것 같고 계속적으로 길어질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감사스마일이 물 한 잔만 마시고 오늘 방송 마무리 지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감사스마일이 정말 소나무를 개인적으로 상당히 좋아합니다. 근데 소나무를 상당히 좋아하는데 제가 우연찮게 원당역을 지나가다가 그때 당시에 이제 서오능의 소나무라는 그림이 너무 정말 살아있는 소나무를, 소농에 있는 진짜 소나무를 보는 것 같아서 제가 차를 타고 가다가 멈춰서서 그 사진을 찍다가 이제 박재익 화가님과 인연이 돼서 제가 그때 이제 인사동에서 했던 갤러리 전에도 제가 참석을 하고 그 이후로도 이제 이렇게 연락을 갖다 주고받고 했는데, 소나무가 저는 이제 삼송이 이제 세 그루의 소나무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소나무에 대해서도 상당히 정말 사람과 상 밀접하다라고 생각을 갖고 있는데, 소나무하고 또 뜬금없이 제가 이제 아파트를 오늘 이제 이야기를 드리면서 저는 어릴 때, 그러니까 군대 가기 전까지만 해도 단독주택, 지금도 저희 어머님은 정말 자가에서 이제 단독주택에 거주하고 계시는데, 기와집에 마당이 있으면서 그런 집에서 거주하다가 이제 군대 생활 가면서 이제 아파트를 생활하게 됐는데, 정말 아파트가 너무너무 편한 거예요. 그러니까 남자들도 편한데 반대로 생각을 해봤거든요. 여자분들, 그러니까 여성분들께서는 더 편하지 않을까, 또 그런 생각도 들면서, 저희 어머니께서도 이제 아파트를 살아보지 못했지만 이제 가끔 아파트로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동생네 집이라든지 또 저희 집에 오셨을 때 아파트가 너무너무 편하다, 이사를 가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렇게 문득 생각을 해보니까 지금 저 같은 경우에 70년대생인데 80년대생이나 90년대 이어서 또 2000년대생들이 태어나서 살았던 공간들이 전부 아파트다 보니까 이 아파트가 어떻게 보면 삶의 가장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아파트 내에서 모든 게 다 이루어지거든요. 물론 거주하는 것도 일어나겠지만 커뮤니티라든지 모든 그런 일상, 우리가 이제 하루에 거의 8시간에서 10시간 정도를 갖다가 보통 생활하게 되는데, 더 많게는 어린 자녀들이 있는 집 같은 경우에는 거의 지금 코로나19를 또 경험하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아파트에 거주하다 보니까 제가 생각했을 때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주택 가격이 뭐 떨어지고 아파트 가격도 폭락하고 막 그런 이야기가 지금 최근에 좀 드러나는데, 만약에 우리가 이제 정말 잠을 자지 않는 기술이 발달돼서 캡슐에 들어가지 않은 한 아파트는 정말 우리 삶과 뗄래야 뗄 수가 없다라는 말씀을 오늘 조심스럽게 드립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이 새 아파트의 신드롬, 그러니까 이제 과거에 이런 아파트를 살다가 이제 이런 아파트를 가게 되면 이제 이런 아파트는 못 살거든요. 그래서 이 구축의 아파트와 신축의 아파트의 차이가 정말 정말 크다는 말씀드리고, 특히 서울 같은 경우에는 신축 아파트가 많이 없고, 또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최근에 신축 아파트들이 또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또 분양이라든지 또 짓지를 못하고 있는데, 요즘에 또 어떤 분들은 또 이런 말씀도 저에게 하시더라고요. 분양을 마냥 기다리는 것보다 지금같이 좀 하락하는 그런 조정기에 내 집 마련을 갖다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왜냐하면 뭐 알고 계시겠지만 물가라든지 그 다음에 인건비라든지 뭐 공사비, 그 다음에 자재비가 엄청 많이 올랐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제 시공하시는 분들, 건설사라든지 시행하시는 분들도 지금 상황에서 이렇게 분양이 작년이나 재작년처럼 분양을 갖다 많이 하진 않을 것 같다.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역세권에 있는 신축이라든지 준신축 정도를 매수 타이밍을 잡고 또 가는 것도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 또 드리고, 또 추가적으로 이제 깡통전세 때문에 빌라를 선호하는 수요가 기존에는 좀 있었는데 빌라 수요보다는 그래도 아파트로 가자라고 하는 그런 분위기가 또 많이 또 일어나기 때문에 이 아파트, 특히 수도권에 있는 아파트는 제가 생각했을 때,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또 원하고 있고, 또 우리가 또 저출산도 있지만 고령화 사회가 또 앞으로 다가올 그런 미래 사회이기 때문에 이 아파트의 선호 현상은 아파트의 선호 현상은 앞으로도 계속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감사스마일이 부동산을 하면서 많은 것들을 보고 이제 경험을 하지만 정말 이 아파트의 20평대에서 30평대로 이제 넓혀가는 게 또 하나의 또 목표가 또 되신 분들이 있고, 또 아파트 한 채에서 또 두 채로 또 가시는 분들, 또 예를 들어서 또 경기도에서 서울로 또 진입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 여러 이제 그런 입장이 다 다른데, 저는 제가 생각했을 때 아파트를 갖다가 살고 계시는 분들이라든지 아파트를 또 예를 들어서 투자를 하길 희망하시는 분들은 제가 생각했을 때 이런 또 브랜딩, 또 이런 또 네이밍도 상당히 또 중요할 것 같고, 또 일군 건설사들, 그리고 또 대단지, 역세권, 또 숲세권, 또 학군이 좋은 곳, 또 생활 편의시설이 좋은 곳을 택하면 또 좋을 것 같다는 말씀 드립니다. 아무튼 최근에 뭐 좋은 소식이 많이 없어요. 그런데 감사스마일은 좋은 소식이 없지만 또 이 또한 또 지나간다는 생각을 또 항상 말씀드리고요. 머랜딩님의 재테크 외환이라는 이 블로그가 너무너무 좋은 이야기들이 많다 보니까 제가 방송에 자주 이야기를 드리는데 다시 한번 방송을 빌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많은 분들이 또 지금 제 방송을 보시는 무주택자분들이나 아니면 또 창릉 3기 신도시의 사전청약이라든지 창릉 3기 신도시를 갖다가 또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 앞으로 조금 더 기다려주셔야 된다는 말씀 드리고, 또 이제 아파트를 갖다가 예를 들어서 어떤 아파트를 갖다가 내가 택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도 제가 다음번에 또 이야기를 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도 제가 길게 좀 이야기 드렸는데 만약에 내 집을 갖다가 만약에 방송을 제 보시는 감사스마일 TV 애청자분들 중에 아파트가 없으신 분들은 꼭 아파트로 내 집 마련을 하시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방송 시청해주신 감사스마일 TV 애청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